영어를 포기했던 자, 아직도 외국인을 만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는가? 아들이 영어를 물어보면 아직도 버럭 소리를 지르는가? 한국에서 그렇게 큰 소리 치던 당신은 왜 해외만 나가면 그렇게 한없이 작아지는가? 이제 이 모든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뭐냐고요? 여러분은 이제 내 생애 마지막 영어를 만나셨거든요. <laughs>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생애 마지막 영어의 개쌤입니다.
우!
와, 오늘 개쌤과 여러분 어떻다?
잘생겼다.
이렇게 대답을 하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정말 엄청나게 성장해 있을 겁니다. 이거 제가
영어로 말해.
자, 아까 마...
말하는 문법.
아, 여러분
콩콩콩 콩글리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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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글리시. 아, 에펠탑 딱 있잖아요. 거기 가서 야! 사진 좀 찍어줘. 이런 말. 이숙이, 영자, 숙자 아주머니들, 어머님들 얘기하고 계시죠? 바꿔, 바꿔, 어, 바꿔.
바꿔, 바꿔.
아, 모든 걸 다 바꿔. 엄니를 넣는다고요? 엄니? 엄니는 우리 엄마인데. 어버스. 내 친구들 팀이 어버스. 그러면 네 사진이라도 찍을 수 있을까? 네 사진만 좀 찍으면 안 되냐?
Can I take a picture of you?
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다 보여요, 여러분. 말하는 문법 시간입니다. 자, 우리 엄마 뭐 이런 끝말잇기.
끝말.
네, 여러분 끝말잇기 하시나요? 그러니까 레 레가 없군요. 콩, 콩, 콩글리시를 잡아라 시간입니다. 더워 이럴 때 갑자기 아들한테 물어. 먼저 네, 네,
Korean, 한국인들이 사용하는 English, 영어라는 잘못된 broken English란 얘기죠.
네. 프로를 보는데 갑자기 야, 이게 에어컨이 아니래.